풋디스맨입니다. 오늘은 방방아, 우리 지금 가상 VR 현실 게임 들어왔잖아.
왜? 어, 어,
여기가 여기가 팀포트리스라는 게임, 최신 게임 맞니?
어, 맞아.
네, 오늘은 엄청 최신 게임 팀포를 해보겠습니다. 아, 정말 생동감 넘치는 게임이네요. 총도 뭐냐 여러 가지여서 다양하고 심지어 구글도 줬어요. 거의 VR로 샀다고.
세트링 있다. 저기.
와, 저게 바로 센트리라는 거구나. 정말 너무 무섭다. 뽀개버릴 수 있나? 뽀개버릴 수 있구나. 정말 재밌다. 어디 숨으려 그래? 어디 숨으려 그래? 뭐야? 와, 정말 재밌다. 그렇지 않니?
와, 정말 재밌어.
뒤에 갓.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섭다.
메딕 나 힐 한번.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와, 안 죽었네.
예.
어, 뭐야? <laughs> 야, 위에 걸렸어.
NG, NG 파이.
아! 이게 바로 backstab이라는 거구나. 야, 근데 애들은 정말 잘하다. 뭐야, 루기 하나가.
아니, 누가 또 죽었어.
에잉? 아, 기네.
누가 또 총을 쏠려 죽였네.
아, 기네. 와, 스카웃을 해봐야겠다. 얘가 스카웃이라는 애구나. 와, 엄청 빠른걸? 방방아. 튀자.
스카웃 해가지고 아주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아! <clears throat> 야, 너 크리츠크리그라고 무기 있지 않아?
아, 그거 있게.
어, 그거 한번 들어봐. 난 솔저라는 파라 비슷한 애를 해볼게. 오버워치에서 얘 파라 비슷하다 한 거라고 하더라고. 어떤 봐볼까?
어, 어,
어, 진짜네. 야, 로켓 쏜다, 야, 얘. 야, 너무 재밌다. 야, 로켓까지 쏘는 애까지 있다니. 뿌숑 빠숑. 야, 근데 이거 잘못하다 이거 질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질 것 같아.
이미 진 듯?
I'm dead.
와, 너무 재밌다. 아, 너무, 너무 잘하다, 쟤네. 야, 메딕도 싸울 수 있구나. 아, 아깝게 졌네.
어, 졌어. 그리고 나 도망을 쳐야 하고.
참,
죽는데도 웃고 있어. 미친놈.
그러게 말이야. 이 게임 참, 동심이 <laughs> 참 넘쳐 흐른다, 이거. 이 게임 참 동심이 넘쳐 흐른다, 이거.
<laughs>
야, 역시, 야, 이거 2021년도 최고 GOTY 게임 수상, 최다 GOTY를 수상할 것 같은데, 이거.
잠깐, 이게 2022년 게임이라고?
2021년 게임 있잖아, 이거.
아, 그런가?
게임 모드 on.
그래, 이전이야. 몰랐냐? 이전이야? 우리 이거 지금 처음 한 거잖아. 이번 연도의 게임.
우리 팀 몇 살이야?
우리 이제, 한 33살.
33살 아니에요?
33살. Oh my god! 아!
와, 누구 잡고 죽었다. 근데 누군지 모르겠지만 메딕 잡고 죽은 것 같은데? 근데 우리 팀 엔지니어 왜 여기다 센트를 짓니? 아, 껐버드 여기가 설치가 돼?
이 병신.
<coughs> 야, 근데 야, 이것도 밀리겠는데 이거?
안.
안되겠다. 채찍 들어야겠다. 야, 이 무기 봐. 축지 장식까지 돼 있는 걸 줬어, 이거.
와, 이거 우리가 예약 구매를 한 거 해서 준 거 같아.
맞아. 정말 멋.
아, 뜨거워! 아!
와! 오! 야, 이걸 살았어. <clears throat> 야, 이걸 살았어. 나 순간 키즈님이 헤비인 줄?
응.
뭐야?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누가 톱에 썰려 죽었어. 야야야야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야, 그러다 죽는다고요.
안다고요! 개새끼!
차이친구나.
메디! 외무병? 외무병!
아가야, 아가야, 아가야.
왜 너 아가야, 씨발.
아, 미안해, 너무,
뭐가 또 아가야?
아, 미안해.
아이고, 우리 우쭈쭈 맘마 먹고 싶었다. 왜?
왜 상대팀이 이렇게 털리는 거지?
아, Oh my god. 야, 크리 준비 됐다.
그래 준비됐어? 그럼 올라와.
어, 올라, 올라, 올라.
얘 내가 듣기로는 그 크리 뭐냐 나노 강화제랑 그 비슷하다고 들었는데.
어, 켜.
나노 강아지.
지금 켜?
아직. 어디 지금 켜봐. 아이씨.
에이씨.
에이씨. 너도 봤구나.
뭐냐, 그거.
뭐긴요, 제 쓰레기 같은 에임이죠.
야, 데모맨. 안 돼, 우리 팀이 상대팀으로 이동했어.
야, 이게 바로 그 전설적인 오토 밸런스라는 거구나. 야, 이 무기 뭐냐? 와! 남의 무기를 손에 넣었다! 정말 죽여주는걸!
정말 죽이는 걸.
들어봐. 아이, 씨발.
이번에 우리가 잘 밀고 있는 것도 뭐야, 이건.
그러게 말이야. 예비 나왔다!
야, 니 우리 거의 비슷해. 뭐야?
그래? 내려가면 안 비슷한데?
그게 아니라, 니 좀 자기 좀 착용하는 헤비로.
야, 나 탄약이 없어. 아, 이게 탄약 상자구나. 아, 왜 니가 먹어, 씨.
아이,
야, 이거 안 된다. 튀자.
튀어! 누가 톱을 썰려서 죽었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톱 썰려 죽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냐?
아유, 몰라. 이게 뭐지? 야, 나 황금 무기를 선물로 받았어. 이건 뭐야? 와, 산탄총이네? 여기 근데 축제 장식이 돼 있어. 야, 너도 뭐 무기 받지 않았냐?
어, 그런가?
너도 한번 빨리 확인해봐. 뭐 무기 받지 않았어?
어, 나 뭐 받은 게 있다.
어, 그래? 그럼 그거 줄거 한번 바꿔봐라, 야.
어.
어우, 야. 아이,
오, 데모메. 아!
아! 안 돼, 난 절교 선고 받았대. 야, 니가 그게 새어박은 무기구나.
맞아. 와, 정말 대단해.
<laughs> 야, 근데 우리 또 지게 생겼어. 빨리 가야 돼.
지게 생기고 말 거야, 우리는.
이건 가망이 없어. 이건 지고 말 거야. 어?
뭐야. 야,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일로와봐, 파이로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뭐야? 뭐야?
와, 1대1 한 번 더 해야 돼.
이겼다. 와, 한 번 더 해야 해.
일로와, 솔저야. 안 아프게 해줄게.
정말 신난다.
정말 신나는 게임이다. 야, 이번엔 다른 캐릭터 해볼게. 어디 보자.
다른 캐릭터 뭔데?
예, 파이로란 캐릭터에, 야, 이것도 오스트레일리아 무기라고 황금 무기로 줬나봐. 이게 이름이 오스트레일리아 룸이래. 한번 가보자. 야, 이거 룩까지 선물해줬어. 이거 정말 정말 씀씀이가 좋은. 이게 어디서 뭐냐, 어디 있는 모 오버워치는 뭐냐, 핵쟁에다가 급식충에다가 뭐 이런 게 준내 많은데 여기는 이런 게 한 개도 없어.
무야호. Oh no.
아, 야, 파이로 존나 세다.
와, 잠깐만.
야, 야, 이 파이로가 14기였네. 이거 근데 상대팀에도 왜 이렇게 파이로가 많은 거야? 왜, 뭐야, 왜 다 죽었어? 미쳤어?
뭐야?
뭐야, 우리 팀 다 죽었네?
우리 팀 다 죽었는데?
뭐 실화야? 야, 뭐야, 너 룩 선물 받았, 너도 룩 선물 받았니?
어, 나도 선물 받았어.
야, 역시 진짜 이 게임 씀씀이가 참 좋네. 아, 뭐야, 키즈님도 룩 바꾸셨구나.
아주 좋소.
야, 이 게임 진짜 참 씀씀이가 좋구만.
아, 씨.
죽었니?
아니요.
야, 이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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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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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망했어. 부르부르, 넌 이미 좆된 거다.
저도 안 되는데요.
함정을 깔아놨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내 마음의 어둠이, 내 마음의 어둠이, 아니지, 내 어둠의 마음이 자라고 있어.
왜? 흑염료 소환하지 마라.
예. <laughs>
아!
와, 랭크 에반데?
이 더러운 새끼들, 쓰레기 자식. 어머, 아니.
뭐? 뭐라고? 와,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근데 너, 뭐야, 아까 나노 강아지 했잖아. 지금 하고 있는 건 뭐야?
어, 그냥 무적되는 거야.
어, 그래?
마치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의 그 스타 먹는 것처럼.
어, 그래?
어, 아니지, 슈퍼소닉처럼. 난 죽었어.
아! 누가 너 죽였냐?
스나이퍼가.
아.
The sniper is a spy.
데모맨인 줄 알고 데모맨만 죽였는데 스나이퍼였구나. 어. 씨발. 아이씨, 더러워.
<laughs>
웃지마, 이 새끼야, 더러워. 아이 새끼 저거 진짜. 야, 너 내가 만만해?
존나 무난하게 지는 그림인데?
저기요, 가슴 만지게 해주세요.
오우, 너 죽었니?
Yes, I'm dead. 내 가슴 만지면 만져달라 말을 괜히 해버린 것 같아.
했어. 어, 했어.
어? 어, 고맙다.
너 그래서 정의구현 당한 거야.
아,
그래서 너 정의구현 당한 거야, 미친놈아.
아, <laughs>
야, 센트리! 야, 포탑, 포탑! 야, 포탑 짓는 거 같다, 포탑! 야, 우리 팀 점령하고 있는 거 맞지?
하고 있어.
야, 나 이번에 엔지니어 해볼게.
엔지니어 게이밍.
이게 토르비욘 비슷한 건가 봐.
어어어.
어디 보자. 이게 시메트라 입구 같은 건가?
I'm dead.
어.
Where to be?
아! <laughs> 야, 파이로 엄청 세. 메이처럼 엄청 파이로패스, 파이코패스야, 파이코패스.
아이고, 글쎄, 뭔 소리야?
아, 뭐 그럼 파이로패스라 해주리?
아니요.
야, 이거 지겠는데, 이거 레알? 네, 동안
오랫동안 사귀었던 청
내가 너한테 복수를 해줄게! 어?
하지마!
했는데.
와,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
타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안 들어가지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No! Don't do it! I'm a virgin! 아!
아,
Don't do it! 어.
No, no, don't do it. I'm a virgin.
야, 거봐. 야, 팀포 진짜 유저들 진짜 잘하는 거는 잘하는 거지만 착하다니까, 마음씨가.
아,
자, 오늘 새로 나온 게임 팀포트리스 2 해봤는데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주시고, 예, 저희는 다음 팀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바이.
Goodbye.